안녕하세요. 만석꾼 뉴스입니다. 오늘은 복숭아 경작 중인 토지 매매, 농사용 창고 있는 복숭아밭, 토지 면적 이천이백오십이 평, 계획관리지역이 과수원 매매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의 매물 지도로 위치 살펴보실게요. 경산시청에서 직선거리 십일 킬로미터, 자인개정숲에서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삼 미터 도로 팔십 미터 이상 접해 있는 땅 모양 예쁜 용성면 고을리 토지입니다. 진입도로 살펴보시겠습니다. 자인 청도간 도로에서 삼 미터 도로 따라 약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오늘의 매물. 차량 통행 전혀 문제없는 도로 현황. 남산 방향으로의 도로 현황이 더욱 좋은 오늘의 매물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라 더욱 매력적인 푸르른 복숭아밭, 삼십 년 이상의 복숭아 경작으로 다져진 오늘의 매물. 주인분 매매 희망가는 평당 사십만 원, 총 매매가 구억 희망하십니다. 삼 미터 도로 약 팔십 미터 접한 도로 현황 좋은 계획관리지역의 복숭아밭 매매. 이상 만석꾼 뉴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